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이란 핵시설 폭격이 성공하자 이란 공격을 결정하게 된 과정 등 그 내막이 미국 정가와 국제사회에서 뜨거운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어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트럼프 이란 핵기지 폭격이라는 도박이 성공하자 뉴욕타임즈, 워싱턴포스트, 월스트리트저널 등 미 주요 언론들은 트럼프가 이란 공격을 결정하기까지 그 과정 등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집중 보도하고 있는 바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1월 20일 재집권한 트럼프는 이란 핵 문제를 협상을 통한 외교적 해결을 모색하면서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에게 이란을 공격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등 이스라엘과 거리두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란과의 핵 협상에서 이란이 핵 포기 의사가 없다는 사실만 확인하고 아무런 진전이 없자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고 6월 13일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에 성공하는 것을 보고 아주 훌륭하다, 매우 성공적이다 라고 감탄하면서 마음의 변화는 더해갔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루비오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에 대해 이스라엘의 일방적 행동이며 미국은 개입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등 보좌진들은 트럼프가 이란으로부터 외교적 양보를 이끄는 데에 초점을 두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6월 14일 트럼프는 이스라엘의 공격을 보고 한 측근에게 이스라엘의 공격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질문을 계속하는 등 군사 공격에 대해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6월 14일에는 다른 보좌관에게 자신이 이란 핵시설인 포르도에게 벙커버스터를 사용하는 데에 마음이 가고 있다고 언급하였고, 이에 그 보좌관은 트럼프가 이미 이란 폭격을 결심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트럼프는 보좌진들에게 확진을 피하기 위해 목표물만 꼭 찍어 타격하는 교과서적 작전을 할 수 있는지를 일주일 내내 계속 물었습니다. 이에 국방성과 중동 지역을 관할하는 중부사령부는 댄케인 합참의장과 마이클에릭쿠릴라 중부사령부 사령관 주도하에 이란 핵시설을 공격하는 군사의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군사 계획은 미주리주에 있는 휘트먼 공군기지에 주둔하고 있는 GBU-57 벙커 버스터를 운반할 수 있는 유일한 항공기인 B-2 스텔스 폭격기를 이란 레이더에 잡힘 없이 동원하여 폭격하는 것이었습니다. 폭격기 조종사들은 중간에 공중급유를 받으면서 대서양과 지중해를 거쳐 이란에 도달하는 광범위한 예행 연습을 비밀리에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혼란을 주기 위하여 B-2 스텔스 폭격기 2개 편대를 동원하기로 계획을 짰고 1개 편대는 B-2 스텔스 폭격기 7대로 구성했습니다. 2개 편대가 미르주 공군기지에서 동시에 이륙하여 한 편대는 상업위성에 의해 추적당할 수 있는 응답기를 탑재하여 광을 향해 서쪽인 태평양 쪽으로 비행하고 다른 편대는 응답기를 탑재하지 않은 채 이란을 향해 동쪽으로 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6월 20일 폭격에 성공한 뒤 가진 기자회견에서 댄케인 합참의장이 밝힌 것처럼 이란으로 하여금 상업위성에 잡히는 폭격기 편대가 괌으로 가는 것을 보고 미국이 이란 본토를 폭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방심하게 만든 뒤 그 틈을 이용하여 다른 편대가 대서양과 지중해를 횡단하여 이란을 폭격한다는 기만 전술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국방성과 백악관 등 트럼프 이란 공격 작전팀은 이란 공격 계획을 수립함과 동시에 미국의 전쟁 개입 전망에 대해 트럼프 지지자들이 SNS상에서 어떻게 반응하는 것을 모니터링해 나갔고 여론조사 다 체크해 나갔습니다. 여론조사 체크 결과 압도적인 다수가 미국이 이란과 전쟁하는 것을 반대하고 또한 이란이 핵무기를 보유하는 것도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질문자가 어떻게 질문하는가에 따라 군사작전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에 주목하였고 따라서 반대 여론에 크게 우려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항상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을 칭찬하는 폭스뉴스를 면밀히 모니터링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폭스뉴스 토크쇼에 출연한 유명 게스트들은 한결같이 모두 트럼프의 개입을 촉구하였고 이에 트럼프는 더욱 개입적으로 마음이 기울어갔습니다. 그리고 군이 공격 계획을 보고하자 이를 승인하고 군에게는 준비를 잘하라고 지시하면서 아직 결심이 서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6월 16일 캐나다에서 열린 G7 정상회의에 참석했다가 같은 달 저녁 중동 위기를 다룰 필요가 있다면서 갑자기 급거 귀국함으로써 최종 결정이 임박했음을 암시했습니다. 6월 10일 트럼프는 국가안보회의를 열어 공격 계획을 재검토했고 이란을 공격하기로 거듭 결정을 했으나 SNS상에서는 우리는 지금 이란 상공을 완전히 전면적으로 통제하고 있다. 우리는 소위 최고 지도자가 어디에 있는지 안다. 그는 쉬운 타겟이다. 그러나 거기가 안전하다. 우리는 그를 지금 당장 제거하지는 않겠다. 무조건 항복하라. 라는 글을 게재했고 이어서 6월 18일에는 이란에게 지난 20년간 길러온 핵연료 농축 능력과 핵기술의 완전 포기를 요구하면서 최후 최후 통첩을 그 글을 올리는 등 고도 새로운 수준으로 강압적 외교를 할 것처럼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6월 19일에는 리벳 백악관 대변인을 통해 가까운 미래에 이란과 협상이 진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근거해서 이란 공격을 할지 안 할지 2주 내로 결정할 것이라며 2주 협상 시한을 예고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2주 협상 시한을 주고 나서 2일 만에 전격적으로 공습을 감행했는데 이에 따라 트럼프가 강압적 외교를 할 것처럼 태도를 보이면서 이란에 2주간의 시한을 준 것은 이란을 방심하게 하려는 고도 전술이었다고 공격계에 관련된 인사들은 나중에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흘러가자 트럼프 보좌관들 중에서 전쟁 개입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트럼프 이란 공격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활동의 초점을 미국 이란에 대한 전쟁이 이란의 레짐 체인지를 위한 확전으로 비화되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미국이 해외 분쟁에 개입하는 것에 대해 오래전부터 회의적인 태도를 지녀온 이라크전 참전용사 출신 밴스 부통령은 6월 17일 개입에 반대하는 많은 이들이 자신을 군사작전을 지지하고 트럼프 결정을 선제적으로 옹호한 사람을 보고 있다는 것을 SNS상에 연달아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핵 농축을 끝내기 위해 더 많은 행동을 할 필요가 있다고 결심했는지도 모른다. 그 결정은 궁극적으로 대통령에 속한다.
물론 사람들이 25년간의 우둔한 대정책 이후에 해외전쟁에 말려드는 것에 우려를 하는 것은 옳다. 그러나 대통령은 그 문제에 대해 신뢰를 얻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글을 올리는 등 개입 옹호로 돌아섰고, 유명한 활동가들은 전쟁 개입이 이란의 레짐 체인지를 가져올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는 SNS상에 강경한 말을 올리면서도 TV에서 각계 원로들이 트럼프가 포르도를 공격할 것 같다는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짜증을 냈습니다. 특히 월스트리트 저널지가 트럼프는 이미 작전을 할 것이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으나 최종 명령을 아직 내리지 않고 있다고 보도하자 아주 격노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이란 공격이라는 트럼프 속내를 이란이 눈치채게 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6월 19일 트럼프는 미국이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 개입하는 것을 반대하는 저명한 비판가이자 트럼프 정부 당시 트럼프 수석 보좌관 겸 책사했던 스티브 배넌을 백악관에 초청, 점심을 함께했고, 개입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 광경을 보고 트럼프가 전쟁 개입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란 공격에 대해 회의적인 사람들과 기꺼이 만나 이란 공격이 원유가 상승, 이란의 내전, 난민위기, 이란의 보복 공격으로 미국이 장기전에 들어갈 가능성 등 향후 대단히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그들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란 트럼프 모든 형태는 공격이 임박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란과 개입 반대자들에게 암시하는 동시에 트럼프에게 숨쉴 여지를 주기 위한 고도로 계산된 것으로 일종의 연막 전술이었습니다. 6월 10일 금요일에 트럼프는 백악관을 떠나 뉴저지주 베드민스터에 있는 자신의 골프클럽으로 가서 거기에서 열린 정치자금 모금 행사에 참여하고 골프를 쳤습니다. 이는 공격이 임박하지 않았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몇 시간도 못된 6월 10일 오후 5시에 트럼프는 공격을 가라고 미군에게 전격 명령을 내렸고, 이에 따라 작전명 미드나이트해머, 즉 한밤중 망치라는 이란 공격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전에 따라 6월 20일 오전 0시 1분에 B2 스텔스 폭격기 2대 편대가 미주리에서 상호 반대 방향으로 이륙했고, 이란으로 가는 폭격기는 전투기들과 함께 18시간을 비행하여 이란 핵심 핵시설인 포르도를 폭격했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해에 배치된 미 잠수함들은 나탄즈와 이스파한 핵시설에 30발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비행기들이 포르도에 접근했을 때 미국 전투기들은 폭격기 앞에서 널리 퍼져 비행하면서 이란의 지대공 미사일 발사를 차단하기 위해 이란의 지대공 미사일 진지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란 시간으로 6월 20일 오전 2시 10분 선두에 있는 폭격기가 두 발의 GBU-57 벙커버스터를 포르도 기지에 투하했고, 이후 12발 총 14발을 투하하고 임무는 끝났습니다. 6월 20일 댄케인 합참의장의 브리핑에서 밝혔듯이 벙커버스터를 실제 작전에 사용한 것은 이번에 사상 처음이었고, 미국의 폭격기와 전투기는 이란의 어떠한 반격도 받지 않았습니다. 6월 21일 초저녁에 뉴저지에서 돌아온 트럼프는 미국 폭격기가 이란 영공에 진입하자 백악관 서부동 자기 집무실로 갔고, 40분 후에 미국 폭격기들이 목표물을 타격하였습니다. 그리고 미 폭격기들이 폭격에 성공하고 이란 영공을 벗어난 지 20분 후인 6월 20일 오후 7시 50분에 트럼프와 보좌관들은 SNS상에 미국 이란 공격 사실을 알렸고, 수시간 후에 트럼프는 밴스 부통령, 헤그세스 국방장관, 루비오 국무장관 등을 대동하고 백악관에서 이란의 핵능력을 완전하고 전적으로 제거했다. 만약 이란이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협상을 한다면 전쟁은 한 번에 끝날 것이다 라는 대국민 연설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6월 20일 오후 미국 관리들은 이란 핵시설이 심각한 피해를 보았으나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다고 언급하면서 이전 밤까지 가졌던 낙관론을 누그러뜨렸습니다. 밴스 부통령은 이란의 핵무기 제조가 가능한 폭탄급 고농축 우라늄 행방에 대해 의문이 있음을 인정했고, 그와 루비오 국무장관은 장기전을 가져올 수 있는 레짐 체인지는 미국 목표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작전 성공에 대한 칭찬이 트럼프 지지자뿐만 아니라 반대자들로부터 쏟아지자 트럼프는 감동하여 SNS상에 regime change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옳지 않다. 그러나 만약 현 이란 체제가 이란을 다시 위대하게 할 수 없다면 왜 regime change를 하지 않느냐라는 글을 올리면서 그 목표가 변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상 살펴본 바와 같이 트럼프 이란 공격 결정 과정은 트럼프 변덕성, 즉흥성, 기만성 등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려 정확한 판단을 어렵게 하는 그만의 특유 기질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후로 개입 반대자들을 백악관을 불러 접대를 하는 등 마치 개입을 하지 않을 것 같은 신호를 보낸 일, 2주 협상시간을 주고 나서 2일 만에 정식적으로 공습을 단행한 일, 공격을 앞두고 골프 치러 간 일, SNS상에 강압과 함께 외교적 해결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이란 공격을 보면서 각국은 트럼프 SNS상의 글과 메시지와 실제 행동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등 트럼프 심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연구와 함께 트럼프 진짜 속내 등 심리 상태에 대한 첩보 활동을 강화했다고 뉴욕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이는 향후 미국과 각종 외교안보, 경제 등 분야에서 트럼프와 협상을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도 참고가 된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이란 공격 결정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트럼프 기질에 대한 올바른 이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